과거에 저는 도대체 무슨 생각이었던 걸까요, 여러분? 이런 거를 샀어요. 페리페이지라고 이렇게 생겼는데 여러분 이게 프린터기예요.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보고 우와 저거 진짜 신기하다 했는데 이사 준비하면서 서류 같은 거 준비하기 너무 많은 거예요. 앞으로도 뭔가 프린터 쓸 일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컴팩트한데 여기서 그냥 그 복사기처럼 이렇게 주르르르르 이렇게 에이포가 나오더라고요. 오늘 당장 그 서류를 뽑아야 돼가지고 오늘 당장 써보려고요. 그리고 프리플이라는 브랜드에서 되게 신기하게 생긴 이런 니플 패치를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게 보통 니플 패치처럼 이렇게 있고 이 위에 이렇게 네모가 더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끌어올려서 이 위에 붙이는 거예요. 지금 하고 있는데 너무 좋고 너무 신세계고 보통 니플 패치 하면 가슴 모양이 엄청 안 예쁘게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정말 이렇게 탁 리프팅 해주면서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근데 단점이 십 센티미터다 보니까 이게 상상 이상으로 엄청 커요. 정말로 이거랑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엄청 크고 보관하기도 힘들고 뭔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의 작고 소중한 가슴에는 요 팔 센티미터짜리도 써볼만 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팔 센티미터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 핸드폰 케이스 엄청 얇은 거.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옥토버디를 시켰는데 분명히 배송 완료가 떴는데 안 왔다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보니까 우편함에 얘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너무 조그매가지고 그냥 우편함에 넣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붙일 요 폰 케이스도 하나 구매해봤습니다. 그거 말고도 화장품이랑 옷이 진짜 많은데 일단은 파르티멘토 라는 브랜드에서 몇 개 구매를 했어요. 여기가 되게 가격대가 저렴하고 엄청 트렌디하고 힙한 느낌의 옷이 많고 레이어드, 저 레이어드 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근데 이 브랜드가 그냥 알아서 레이어드 되어 있는 옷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몇 가지 구매를 해봤고요. 그리고 앤더슨벨! 제가 앤더슨벨 옷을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요. 진짜 너무 예뻐서 너무 좋아하는데 이번에 이렇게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이것도 지금 당장 빨리 입어봐야 될 것 같아요. 쓰레기 봉투를 사러 갑니다.
마침 쓰레기 봉투가 다 떨어졌는데 그 칠십오 리터짜리 엄청 큰 쓰레기 봉투를 두 개 사다 놓으라고 하더라고요, 이삿짐 센터에서. 근데 별로 안 추울 줄 알고 잠옷 위에 패딩만 살짝 입고 나왔는데 너무 추워요. 칠십오 리터 장이랑 제 거 따로 버릴 오십 리터 한 장.
만 칠천백삼십 원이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요즘 완전 푹 빠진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더 커뮤니티 사상검증 구역이라고 약간 정치, 사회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면 진짜 아니에요. 관심 없어도 그냥 보시면 진짜 재밌게 보실 거예요. 보다 보면 쓰레기 봉투 가격에 대한 문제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쓰레기 봉투 사는데 그 생각이 났어요. 근데 진짜 재밌어요. 여러분 꼭 보세요. 되게 많은 생각을 들게 하는 그런 프로예요. 클렌징 워터는 마녀공장 퓨어 클렌징 워터 센서티브. 마녀공장이 워낙 클렌징 제품으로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마녀공장에서 만든 클렌징 워터인데 얼마나 신경 써서 만들었겠어요. 이게 최근에 올리브영 전체 랭킹 일 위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이거 진짜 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제가 원래 클렌징 워터를 아예 안 쓰거든요. 이 솜으로 닦는 이 자극이 싫어가지고. 근데 이 제품은 제가 출시 전에 미리 받은 샘플을 유럽 여행에도 챙겨갔을 정도예요. 지금도 이거 완전 대용량인데 이렇게 놨었어요. 클렌징에서 가장 중요한 게 아무래도 세정력이잖아요. 세정력이 딸리면 아무래도 더 이렇게 힘을 줘서 닦게 되기 때문에 저 같은 프로 건성에 예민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클렌징 워터를 쓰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두려운 존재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triple plus micellar 공법으로 입자 크기가 다른 네 가지 식물 유래 계면 활성제로 노폐물을 더 깔끔하게 깊은 곳까지 흡착시켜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세정력이 진짜 좋아요. 코까지 아주 싹싹 이렇게 잘 지워집니다. 그리고 이거 성분 자체가 스킨케어 성분들처럼 굉장히 순한 성분들로 이루어져 있대요. 진정 성분이랑 보습 성분들이 다 들어있어가지고 이렇게 다 닦아내고 나서도 마르는 느낌이 없어서 저 사실 너무너무 귀찮을 때 그냥 이걸로만 그냥 탁 지우고 잔 적도 있어요. 민감성 피부 적합 테스트, 안 자극 테스트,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이라서 피부 민감하신 분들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이런 걸로 닦으면 바로 약간 붉은기가 확 올라오는데 아주 그런 자극 없이 이렇게 싹싹 너무 순하고 편하게 잘 지워집니다. 저는 평소에는 이렇게 솜에 듬뿍 묻혀서 사용해주고 내 피부가 진짜 너무 건조하다, 뭔가 정말 그 어떠한 자극도 있어서는 안 된다 할 때는 클렌징 오일 세트처럼 이렇게 그냥 손에 덜어가지고 세수할 때처럼 이렇게 막 비벼서 사용을 해주기도 해요.
제가 옛날에는 진짜 안 그랬는데 요즘 들어 유난히 피부가 예민해져가지고 이렇게 유전에 안 나던 트러블이 나고 뭔가 피부에 조금이라도 안 맞는 제품을 바르거나 너무 자극적인 음식을 먹거나 하면은 바로 다음날에 피부가 반응을 하더라고요. 원래 이럴 때 제 원래 루틴은 피부 장벽에 좋은 제품들 이렇게 싹 얹어주고 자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약간 띄엄띄엄 관리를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예전보다 더 쉽게 자주 피부 컨디션이 무너지는 느낌이라서 좀 가볍고 데일리하게 매일매일 사용하기 좋은 그런 피부 장벽에 좋은 제품을 찾다가 요즘 비피다랑 유산균 성분의 앰플이 피부 장벽 케어에 좋다고 되게 많이 보여가지고 그래서 사실 처음엔 유산균 원액이라는 굉장히 고함량 앰플을 사서 발라봤거든요. 근데 그걸 한 통을 다 썼는데 전혀 효과를 보지 못하고 이 마녀공장 비피다 바이옴 콤플렉스 앰플 요게 막 뷰티 어워즈에서 일 위도 하고 후기도 엄청 좋길래 사용을 해봤는데 요게 저랑 진짜 너무 잘 맞더라고요. 저는 요즘은 메이크업 전에는 그냥 수분 앰플, 수분 로션 이런 것만 가볍게 바르는 편이라서 이렇게 나이트 케어용으로만 듬뿍듬뿍 사용해준 지 지금 한 한 달 반 정도 됐는데 피부가 진짜로 건강해진 느낌이 들어요. 잠 조금밖에 못 자면 피부 컨디션 확 떨어지던 거 그것도 훨씬 나아졌고요. 무엇보다 제가 확 체감한 건 경락을 받고 나면 피부가 정말 확 예민해졌었거든요. 그래서 경락 받고 며칠 동안은 촬영도 거의 아예 안 했는데 이 앰플을 꾸준히 이렇게 써주고 나니까 경락 받고 나서 오히려 피부가 되게 진정이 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원래 경락을 받고 나면 진정 관리를 해주세요. 근데 그 진정 관리를 예전에는 제 피부가 이렇게 받지 못하고 다 뱉어내는 느낌이었으면 지금은 그 진정 관리를 제 피부가 아주 쏙쏙 잘 받아들이게 된 거죠. 피부의 근본인 피부 장벽이 탄탄해지면서 피부에 좋은 선순환이 생긴 것 같아요. 음, 지금도 너무 피부가 좋아 보여가지고 계속 이걸 쳐다보면서 막 이렇게 말을 하게 되네요.
오늘 타임라인이 살짝 빡셀 예정입니다. 내일이 이사인데 이따가 가전제품들 들어오거든요. 특히 냉장고가 들어오는데 저희 집에 빌트인으로 냉장고가 이렇게 딱 짜여져 있어요. 근데 그 높이가 이 센티미터 차이로 안 맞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시공을 해야 돼가지고 냉장고장을 살짝 올리기로 했단 말이에요. 아무튼 그거 시공을 하러 갔다가 그리고 입주 청소 오시고 그 다음에 가전 제품 기사님들이 오실 거예요. 오늘 이사할 집을 몇 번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요. 도착!
바로 여기 요 장이 진짜 한 이 센티미터 때문에 살짝 올리려고 합니다. 근데 진짜 주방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제가 원래 집에서 요리 잘 안 하는데 여기 주방은 진짜 요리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짜란! 요렇게 끝이 났습니다. 이게 붙박이장이라서 자연스럽게 될까 했는데 진짜 최대한 티 안 나게 자연스럽게 해주셨어요.
여기 완충이 세 개가 다 되면 표준이거든요.
네. 네.
그리고 전원 누르시고 플러스를 누르면은 광 모드입니다.
네.
요 지금 색상으로 보실 수 있어요. 가장 좋은 게 파란색.
네.
오, 세탁기도 수평 잘 잡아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바로 사용 가능하시고.
짠! 여기 냉장고가 너무 딱 예쁘게 들어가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 제가 이 집 처음 봤을 때는 냉장고가 진짜 한 요만큼 튀어나와 있었거든요. 근데 그 냉툭티를 하기 싫어가지고 아까 장수선을 한 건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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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고 마음에 듭니다. 이 엘지 가구들은 저의 오랜 구독자분들은 다들 아실 저의 복학생 생활의 전부인 영맨 씨가 그 임직원 할인으로 이렇게 할인을 해주셨답니다. 감사합니다, 영맨 씨. 그 영맨 씨 말로는 본인이 엘지의 아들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이슨은 에이에스 받기가 좀 까다롭다 해가지고 청소기 같은 경우는 좀 자주 고장이 나는 가전이니까 그냥 엘지 걸 쓰는 게 나을 것 같다, 이게 되게 좋다 해가지고, 그리고 가격도 한 세 배 저렴했어요. 그래가지고 얘로 구매를 했고, 공기청정기 역시 그래가지고 엘지 걸로 구매를 했고, 아까 봤던 요 워시타워까지. 요 집이 진짜 좋은 게 요렇게 작은 미니 주방? 미니 개수대? 요런 게 있고 작은 세탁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 세탁하는 거 진짜 예민하거든요. 저한테 아주 아주 걸맞은 곳인 것 같아요. 입주 청소까지 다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아주 깔끔한 집이 됐습니다. 여기가 리모델링을 다 하신 집이래요. 그래가지고 그 붙박이장을 진짜 많이 짜셨더라고요. 저는 혼자 살기에 붙박이장이 너무 많은 거 아닌가 싶긴 한데, 아무튼 여기가 드레스룸, 여기가 아마 게스트 화장실이 되겠죠? 그리고 아까 봤던 다용도실, 여기는 저의 그 작업방이 될 것 같아요. 여기 화장품들 이렇게 쫘르르르르 두고 여기에 뭐 조명 같은 거 설치해놓고 여기서 좀 간단한 촬영 같은 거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너무 시원하고 넓어. 대박이죠, 여러분. 이렇게 거실이랑 안방. 아, 여기 안방 구조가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이렇게 안방 자체에는 문이 없고 안방의 작은 입구에 문이 이렇게 달려있어요. 그래가지고 열고 들어가면 또 붙박이, 붙박이, 그리고 여기에 안방이 이렇게 있고요. 이쪽에 또 작은 화장실이 달려있습니다. 짠! 다이슨 에어랩. 저도 에어랩을 완전 본격적으로 써보는 건 처음이에요. 레이어드 컷 영상 올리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정말 과감하시다, 샵쌤이 뭐라 했는지 궁금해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 딱 며칠 전에 샵 가가지고 수습 받으러 다녀왔거든요. 근데 여러분, 쌤이 어, 생각보다 되게 양호한데요? 라고 하셨어요. 나름 잘 잘랐대요. 아무튼 레이어드 컷을 했기 때문에 한번 그 에어랩을 써봐야겠어요. 왜 안 말리죠? 좀 더 쉬워 보이는 걸로 바꿔볼게요. 이게 아닌 듯 싶지만 그냥 다음에 좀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해봐야겠어요. 그리고 유튜브로 좀 하는 법 좀 배워야겠어요. 미국에 사는 친구가 이 약들을 사다 줬어요. 되게 유명한 그 쏜 리서치라고 영양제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되게 많이 아실 텐데 여기에 종합 비타민, 그리고 이건 유산균, 이거는 오메가쓰리래요. 요거 한 알. 근데 엄청 사이즈가 크다. 요거 한 알? 으악, 일단 이것만. 으, 너무 맛없어. 아니 여러분, 미국 약들은 알들이 다, 다 큰가 봐요. 한국 약에 한 두 배? 일 점 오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이것도 냄새 날 것 같이 생겼어. 이렇게 입었습니다. 사실 오늘 날씨가 이십이 도라서 아무것도 안 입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요 안에 입은 요 티가 되게 왜소해 보이는 느낌이라서 그냥 이렇게 캐주얼한 트위드 자켓 하나 걸쳤어요. 오늘 이케아를 갈 거라서 저의 짐꾼을 모셨습니다. 인사해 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짐쿤입니다.
이케아! 짜라란. 저는 이케아 고양점에 오면 항상 두 끼를 먹어요. 두 끼는 항상 야채를 위해 담아야 됩니다.
떡볶이 소스를 먼저 푼 다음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몰라?
소스를 먼저 풀어야 이걸 잘 풀리지.
위에 하면 되지요.
맞아요.
음. 여기 지점이 엄청 정갈하고 깔끔하고 사람도 별로 없고 재료 퀄리티도 괜찮아요.
아무리 그렇다 한들 두 끼 먹으러 여기까지 오진 않지 않을까.
음. 제 영상을 보고 이케아 오랜만에 가보고 싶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다면 보통 이케아 밥을 먹겠죠? 하지만 이케아 밥은 다소 허접하기 때문에 그 밑에 층에 두끼가 있다는 거. 몰랐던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튀김 뭐가 맛있어? 뭐 고구마인가?
뭐 아무래도 김말이랑 해시스완이 어,
해시스와는 래퍼고요.
아, <laughs> 해시 브라운이 음, 근본이긴 하지.
아, 이거 이렇게 뿌리는 거였나? 아니겠지? 치즈가 신의 한 수네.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이 떡볶이 국물 소스에 찍어 먹는 게 정말 중요하다.
너무 과해.
그렇긴 한데 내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내가 즉석 떡볶이를 먹으면서 키가 컸어. 진짜.
나도 즉석 떡볶이 먹으면서 자랐거든? 분명히 가방에 있는 것 같아서 그냥 나왔는데 다 먹은 껍데기밖에 없어요. 요거 되게 귀엽지 않아요? 여기에 약간 방석, 쿠션 그런 거 넣고 쓰면 예쁠 것 같은데 인기가 많은 앤가 봐요. 품절이에요. 요런 것도 있어요. 막 카페 가면 레몬이랑 타임 막 이런 거 들어있는 물통. 요거는 삼천구백 원? 삼천구백 원이라고? 아, 이 트레이가 삼천구백 원인 것 같고 이만 육천구백 원. 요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집 인테리어 할 때 블랙 포인트를 살짝 넣고 싶거든요. 저렴하게 요런 거? 요 장들도 너무 예쁘죠? 진짜 애기방 너무 귀엽다.
여기가 디테일이 너무 귀여워.
<gasps> 헐, 진짜. 그리고 저거 빔? 빔 나오는 거야? 저것도 너무 귀엽다.
빔프로, 빔 프로젝터로 켜는.
아, 얘도 예쁘다. 어. 얘 근데 진짜 괜찮은데? 얘 일단 찜뽕 사겠습니다. 얘네도 컬러풀하니 너무 귀엽고 예쁜 것 같아요.
그런.
알로소. 되게 예쁘게 돼 있다. 되게 귀엽다, 여기. 저는 인터넷에서 얘를 봤는데 얘도 너무 귀엽고 얘가 저렇게 다른 재질이랑 다른 컬러들도 있거든요. 얘네도 너무 귀엽죠? 와, 여러분 오늘 진짜 좀 빡센 날이었거든요. 저희 집이 고양시랑 그렇게 가깝지 않아요. 고양시 갔다가 용산 갔다가 그리고 청담까지. 게다가 그 뭐냐 출근 시간대 겹쳐가지고 차도 엄청 막혔단 말이에요. 근데 아까 먹었던 그 쏜 리서치 그게 약간 효과가 있나 봐요. 이렇게 비타민 먹는다고 바로 효과가 나는 게 맞나 싶긴 하지만 아무튼 저의 평소 체력이라면 정말 그냥 바로 집 오자마자 기절했어야 정상인데 오늘 오자마자 피지컬 백도 보고 그리고 방금 마라탕도 먹었어요. 전에도 소개해드렸던 마녀공장 비피다 바이옴 콤플렉스 앰플. 여러분 이거 진짜 피부 예민하신 분들, 피부 컨디션 쉽게 쉽게 떨어지신 분들 진짜 꼭 사용해보세요. 비피다라고 피부 장벽 강화에 좋은 걸로 굉장히 유명한 성분이 있는데 마녀공장의 근본 성분이거든요. 이 비피다 발효 용해물이랑 마이크로바이옴 이게 결합된 이 세대 비피다 바이옴 그리고 유산균이 함유된 제품이에요. 보통 좀 피부 장벽 강화에 좋다라고 유명한 제품들이 약간 크림류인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좀 유분감이 많고 무겁다 보니까 오히려 피부에 제품이 잘 흡수가 안 되고 좀 뱉는다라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사용해주시기에 진짜 좋은 제품인 게 엄청 고기능성인데 이렇게 텍스처가 진짜 산뜻하고 흡수도 빨라서 매일매일 사용해주기에도 좋고 끈적임이나 과도한 유분감 거의 없어요. 딱 한 달만 사용해보시면 피부가 정말 건강하고 탄탄하고 쉽게 예민해지지 않는다는 걸 제가 여러분 느끼실 거예요. 저 오늘도 느꼈던 게 제가 오늘 잠도 그렇게 오래 자지 못했거든요. 막 한 네 시간 정도밖에 못 잤단 말이에요. 근데도 완전 그냥 푹 잔 것처럼 피부 컨디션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얼굴 컨디션이. 나이트 케어니까 이렇게 더 듬뿍 얹어주고 탱글이로 흡수를 잘 시키면서 얼굴 좀 끌어올려줘야겠어요. 여러분, 요즘은 안티에이징 말고 slow aging이라는 단어가 유행인 거 아시나요? 안티에이징이 나 노화 싫어, 노화 반대 이런 느낌이라면 slow aging은 노화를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데서 벗어나서 건강한 아름다움을 추구하면서 좀 천천히 나이 들기를 추구하는 그런 거래요. 이게 사실 나는 뭐 노화를 받아들이겠다, 그냥 적당히만 관리하겠다 이런 게 아니라 요즘 사람들의 추세가 막 뭔가 과하고 스페셜한 관리 그런 걸 하는 것보다는 일상 속에서 항상 나를 위해서 좀 꾸준히 관리하는 그런 추세잖아요. 그런 추세를 반영한 것 같아요. 평소에는 그냥 대충대충 바르다가 가끔 피부과 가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꾸준히 매일매일 근본부터 피부를 좀 잘 관리해주자 그런 의미겠죠? 그런 의미에서도 정말 이 앰플이 정말 일상 속에서 꾸준히 건강하게 관리해주기 좋은 slow aging 제품인 것 같아요.
아, 아씨 너무 못생겼어요.
사천사백 원. 힘들어.
아이브제랑 말차 테린느 인사
형한테 어울려. 안녕. 뭐야 이거?
브이로그.
그리고 따라하지 마세요.
이런 건 또 어디서 사가지고
이천짜리 유튜버가 유튜버.
왜요? 야, 그거 삼천이야.
<laughs>
이건 좋아하는데.
오, 멋지다.
<laughs> 멋진데 너무.
그 페트라 매트 같아.
뭐야, 욕 아니야?
멋지다고. 따란! 나왔습니다.
아, 여기도 못 보던 가게다.
저희는 기준 팝업 스토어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menswear 팝업이 있대요. 친구를 따라 가고 있어요.
오늘 면주예요?
와우.
어, 여기 있네, 이 층.
저기 있다. 하하. Hi.
아, 환영합니다.
<laughs>
거기 아니야, 여기야.
이 네 명의 유튜버들.
친구들이랑 보러 왔는데.
정사 맞네, 야. 딱 맞다.
안
언제까지예요?
오늘 가봤어?
다음 주 수요일까지.
오늘의 일일 매니저. 승찬 오빠 룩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음. 오늘 입은 착장들은 다 레토를 입었고요.
아, 좀만 멀리 가주시겠어요?
너무
그 자켓이 너무 멋있어.
이게 기능이야? 자켓이 디테일 뒤에 이렇게 뒤에 묶어도 되고 아니면은 앞으로 해가지고 이거 묶어도 되거든요.
어.
앞에도 해도 예쁜 것 같아요.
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커 보이나?
오! 잘 어울린다. 안 큰데?
그래?
와.
바지까지 세트로 맞추면 예쁠 것 같긴 해.
이런 브라운 컬러의 바지. 조금 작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예쁜 베이지 옐로우 톤의 sleeveless가 있어요. 둘이 같이 입으니까 너무 예쁘죠? 이렇게.